예, 국립현대미술관 그리고 국립중앙박물관을 김건희 씨가 그냥 두었을 리 만무하다.
예.
예, 뭔가 또 여러 작품들을 손대지 않았겠냐 이제 이런 의심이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국립현대미술관 작품 95점을 대통령실이 무상대여했다 이렇게 그 의원님께서 확인을 해주셨어요.
예. 예.
그런데 실제 이게 95점이 아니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 그 전체적으로 보면 목록으로 보면 160점입니다. 160, 예, 160점인데 이 160점이 이제 2022년, 2023년, 2024년 이제 나간 게 합쳐서 165점인데 이게 이제 두 점이 같이 들어가 있는 게 있는 거예요.
160점이요. 예. 예. 아. 아, 동일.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반복되어 한 것 때문에 최종적으로 다 일일이 숫자를 세서 대조해 보니까 95점이 맞긴 맞죠.
반복 대여한 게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목록 전체로 보게 되면 이제 160점이고 그러나 이제 그것이 정확한 숫자로 이제 95점이 되는 겁니다.
예, 예.
예.
제가 이제 눈에 띄는 것은 무상대여했다라는 건데요.
예.
원래 그 현대미술관이나 이런 데 있는 작품들은 정부에 빌려준다 하더라도 유료로 빌려가는 건가요?
이제 두 가지 형태가 있는 겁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국립현대미술관에 있는 작품이 대략 한 4,500점 정도.
예. 예. 네.
그 이제 국립현대미술관이 돈을 주고 작가들의 작품을 산 거예요.
네.
그리고 정부미술은행이라고 있습니다.
아.
문체부 소유의 작품들인데 이 작품들은 이제 정부미술은행이라고 해서 2,500점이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도합 치면 한 7,000점 가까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네요. 예.
이것이 이제 대여가 가능한 건데 정부 미술은행은 무상대여입니다.
예. 아.
이거는 무상대여인데 정부 기관 내지는 비영리 단체만 무상이 되는 것이고 국립현대미술관 거는 유상대여입니다.
예. 상업
무조건. 그것은 이제 뭐 정부 기관이든 아니면은 뭐 비영리 단체든 어떤 행사든 무조건 유상으로 하게 되어 있는데
예. 예. 이를테면은 만약에 그 외교부에서 무슨 중요한 행사가 있어요. 그래서 국립 그 현대미술관에 있는 어떤 작품을 대여하고 싶어요.
유상입니다.
그러면 돈 내고 빌려가야 된다는 거죠.
당연한 겁니다. 예.
예, 예.
그런데 대통령실도 당연히 돈 내고 가야 되는데 김건희 씨가 있는 그 2022년, 2023년, 2024년 3년 동안은 다 무상으로 갖고 간 거죠.
대통령실도 마찬가지. 예, 예. 3년간 공짜로.
공짜로.
근데 이게 불가하잖아요. 그럼 이거 배임 아닌가요? 당시에 국립현대미술관 관장이 배임 아닙니까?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네.
그러니까 이제 당시에 그 국립현대미술관장이 아마 저항이 있었겠죠.
네. 어떤 저항이 있었다고 확인하셨어요?
이제 제가 확인한 바에 의하면은 이거는 좀 불가하다라고 하는 이제 뉘앙스로 예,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계속 했는데 원체 뭐 저쪽이 강력하니까 예, 그래서 그냥 다 무상으로 갖고 갔고
예. 네. 이거 유상대여 해야 됩니다. 예. 깡패예요? <laughs> 야, 갖고 와! 이러면 그냥 갖다 줘야 되는 겁니까?
그래서 이제 무상으로 갖고 가는데 이 이동 비용은 이제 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차량으로다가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런 작품들은 이제 무진동차, 진동이 안 되는 무진동차로 해야 되는데 요건 지금 그 차량은 이동을 했다고 하는데 아직 제가 확인을 더 못했는데 보험료를 어떻게 했는지, 예, 그게 이제 그 저도 예전에 박물관에서 근무를 했었기 때문에 이제 어디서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우리가 이제 빌려오게 되면 그것과 관련된 그 보험료를 반드시 들거든요.
예. 예. 예예, 그렇죠. 예. 예. 네. 음. 네. 네. 음. 예예.
그러니까 국립중앙박물관 수장고에 있을 때는 상관이 없지만 그것이 나와서 다른 곳에서 전시하는 동안에는 반드시 보험을 들어야 되는데 이 보험료를 어떻게 했는지, 실제 보험을 들었는지 보험료를 어떻게 했는지까지는 아직 확인을 못했습니다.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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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보험료 안 들었으면 이것도 불법입니까?
그것도 불법이죠, 당연히. 왜냐하면 기본 대여에 있어서 보험을 들지 않으면 무조건 불법이거든요.
예. 한 작품당 뭐 금액은 다 다르겠지만 어느 정도의 돈을 내고 빌려가야 됩니까?
그것은 상당한 금액이죠. 가령 뭐 1억이다 싶으면은 그 1억 원에 대한 보험을 당연히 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근데 1억 원에 대한 보험이 아니라 보통 대여 같은 경우는 한 20%를 더 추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1억 2천만 원 정도의 그 보험료를 들어야 되죠.
어. 예.
그럼 거기에 맞춰서 이제 뭐 몇 퍼센트 상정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음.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보험료가 적은 금액이 아니에요.
아니, 아니. 보험료뿐만 아니라 이게 유상으로 빌려가야 되는 거잖아요. 작품 전시할 때.
예, 예, 예.
그 비용이요.
그 비용은 제가 그 국립현대미술관 내규를 확인을 못했기 때문에 얼마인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제 경험상으로 미루어 보면은 상당한 금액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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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근데 누가 보더라도 이것은 이제 그 정부 간 거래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공공기관 대 공공기관의 계약 관계인 거잖아요. 굳이 이것을 무상으로 할 이유가 없는데 왜 무상으로 했을까요?
글쎄, 그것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 원체 이제 문화에 무지한 사람들이 지금 대통령실에 모여 있었던 거잖아요.
음.
그리고 실제로 뭐 윤석열 대통령은 뭐 자기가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는 사람이잖아요.
저는 재판 과정에서 그냥 반말을 찍찍하는 저는 너무 세상에 그랬잖아 막 이렇게, 와, 저 깜짝 놀랐습니다.
예. 아니 난 보면서 뭐 충격적이죠. 예. <laughs>
대통령이란 사람이. 예.
거기다 이제 김건희 같은 경우도 그런 남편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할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런 그 위세에 눌려가지고 당시 대통령실 관계자들도 아무 말도 못하고 그런 강압적인 힘들이 각 기관으로 이제 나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전 이걸 보면서 국가 운영의 관행이 깨졌다.
예. 음.
또 이 문화계의 그 아름다운 관행 같은 게 다 깨졌다.
네.
이 문화라고 하는 것은 창조적이고 또 저항적이잖아요.
네.
그죠?
음.
사실 이 저항을 통해서 이 문화가 나타나는 건데 이런 그 문화를 갖다가 일거에 윤석열 정부 기간 3년 안에 그냥 완전히 박살내 버린 겁니다.
네. 음.
이명박 박근혜 시절에 있었던 이런 문화계를 갖다가 위축시키는 뭐 박근혜 정부 시절에 있었던 뭐 블랙리스트 이런 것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었다.
네. 음. 네.
저는 그렇게 보는 거죠.
근데 뭐 김건희 씨가 코바나콘텐츠 운영하면서 뭐 전시기획, 문화, 뭐 그림 이런 거에는 굉장히 조예가 깊은 것처럼.
아, 이거 다 거짓말이죠. 왜 그러냐면 코바나 콘텐츠를 운영하면서 당시에 유명 미술전을 개최를 했지만 그거는 돈을 벌기 위한 형식에 불과했잖아요.
예? 예. 예.
당시 그 검사 남편, 굉장히 그 고위직의 검사 남편을 두면서 여기저기 많은 기업들의 후원을 받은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 후원을 받아서 경제적 이익을 얻은 거죠.
예.
그걸 만약에 저한테 그런 엄청난 돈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저 스탠퍼드 대학에 있는 로댕 작품들 다 대여해 올 수 있습니다. 그거는 김건희의 문화적 능력이나 실력이 아니에요.
예.
그건 바로 칼의 힘이죠. 칼의 힘으로다가 총과 칼의 힘으로 어떻게 그 문화를 이야기하겠습니까? 택도 안 되는 이야기고, 그 대학 시절부터 김건희 씨가 아주 유명했어요.
음. 아, 그래요?
예, 그 경기대 미대 출신 아닙니까?
예.
예, 당시 경기대학교 총학생회장했던 친구가 지금 이제 총리실에서 근무를 하고 있어요.
어. 아, 그래요. 김건희 씨하고 같이 학교를 다녔던 당시 총학생회장이, 아, 예.
예. 예, 그렇죠. 제 아주 예, 뭐 제가 잘 아는 후배인데 그 친구가 이제 그때 김건희가 대통령 영부인 되고 나서 했던 이야기가, 아, 형 기가 막혀요.
우리 학교 친구야. 예, 이런 거죠. 예. 예, 예.
그러면서 학교 다닐 때도 그냥 뭐 학교 안을 누비고 다녀가지고 뭐 진짜 그 네 명이 같이 다녔답니다.
예. 예.
네 명, 예, 네 명이 이제 총 넷이 같이 다녔는데 그냥 뭐 정말 너무 화려하게 옷을 입고 외제차 타고 다니면서 학교를 누비고 다녔는데,
김건희 씨가. 예. 어. 학교 그 시절에 학교에서 외제차를 타고 다녔다고요?
예, 그러면서 공부를 하는 걸 본 적이 없다는 거지. 그냥 맨날 그러고 돌아다니고 했는데 무슨 실력이 있겠습니까?
예. 아.
그러니까 석사학위 논문, 박사학위 논문 다 취소되고, 제가 그 논문들을 다 본 사람이잖아요.
다 가짜로. 예.
석사 논문, 박사 논문.
예.
이건 논문 형식도 전혀 갖추지 않고, 그리고 논문 내용도 말할 수 없는 엉터리고.
예. 음. 그런 것을 학위를 준 대학이 문제 아닙니까?
대학이 문제죠.
예.
대학이 문제고, 예,
국민대 숙명여대. 예.
뭐 이제 다 지난 이야기들인데 뭐 그 얘기까지 할 건 없지만은 저는 당시 그 학위 논문을 통과시킨 교수들 전 문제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긴 하지만 네. 네. 그 뭐 어떤 별도의 조치가 필요한 건 아닌가 싶습니다.
전 뭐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저도 교수 출신이고 저도 이제 박사 논문 심사를 여러 번 했지 않습니까?
예, 책임을 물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예. 예, 예.
우리 박사 논문 심사할 때 정말 힘들게 심사하거든요. 예.
까다롭기 이를 데 없잖아요. 예. 그 평소에 알던 교수님이 그 교수님이 아니더라. <laughs> 논문 지도하면 딴 사람이 되더라. 엄청 까다롭고 깐깐하시다. 이런 얘기를 저희가 박사 아무나 주는 거 아니다. 그 얘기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시절에 외제차 몰고 교내를 왔다 갔다 한다는 거는 참 쉽지 않은 일인데요.
쉽지 않은 일이죠.
예. 90년대 초반 학번일 텐데, 예, 그때만 하더라도,
그렇죠. 예, 예. 91학번인가
예, 아유, 그때 대학에서 그 91년도, 예, 그 시절에 막 그 분신 굉장히 많고, 91년대 강경대, 예, 고문치사 아니, 그 뭡니까, 저 뭐더라?
92학번인가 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때가 그럼요. 그 시절이 그때였죠. 아니 저기 폭력.
쇠파이프 폭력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런 거 생각해 보면 참 어떤 분위기였는지는 대충 감이 잡힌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